호치민 오 일차입니다. 오늘은 프렌치 레스토랑, 네, 드디어 호치민에서 프랑스 음식을 먹으러 와봤거든요. 프랑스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프렌치 요리를 상당히 잘할 거라고 이제 기대가 되는데, 셰프 티엔이라는 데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저 안쪽에 있구나. 저 끝쪽에 셰프 티엔이라는 가게가 보입니다. 장사를 안 하진 않겠지, 설마? 한 시 삼십 분까지. 어, 열었다. <clears throat> 오늘 런치 코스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점심 특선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아그라, 푸아그라 샐러드하고 그리고 오리 콩피, 오리 콩피를 주문했고요. 처음에는 이제 런치 코스로 같이 주문을 했는데, 어, 너무 많을 것 같다 하셔가지고, 음, 아, 근데 별로 안 많을 것 같은데. 코스 추가할까? 어차피 만 원밖에 안 하잖아요. Um, actually, I think I can eat it all, so yeah, lunch course?
Uh, three course, one more three course.
Yeah.
So one one more pumpkin soup, uh, pasta, and one cheesecake, right?
Yeah. Yeah, yeah, yeah. That would be great.
Okay.
I think I can eat it all.
Yeah, okay.
네, 그냥 런치 코스 추가했습니다. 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어차피 코스가 뭐 일곱 개, 여덟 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세 개 나오는 거니까. 어, thank you. 이 정도는 제가 볼 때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한 오 인분, 육 인분씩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저렇게 많이 먹지라는 눈으로 많이 보시기 때문에 충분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식전빵이 나왔어요. 이거를 이제 버터를 발라갖고 먹으면 되는 거고요. 식전빵은 하나 정도만 먹어볼까요?
Happy birthday.
Oh, thank you.
<laughs> Yeah.
See, look at that. I, I pretended.
Yeah, I saw it.
Yeah, yeah, it wasn't.
Yeah, happiness, huh?
She is a thoughtful lady, but not that thoughtful.
Okay.
<laughs>
She's here, huh? Yeah. Happy birthday.
Thank you.
Cảm ơn nha.
YouTuber?
아, happy birthday too.
Thank you. You're YouTuber?
<laughs> 아, yeah.
Ah, I'll have to look for you. I watch all the time.
<laughs> Have a nice day. 그래서 빵에다가 버터를 이제 좀 발라갖고 먹어볼게요. 식전빵이고요. 버터 살짝 발라서 먹어보겠습니다. 베트남 버터는 처음인데 잘 발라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음, 버터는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풍미가 약한데 버터가 뭔가 약간 무염 버터인데 제 입맛에는 이 버터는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자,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푸아그라 샐러드고요. 네, 구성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어, 딸기가 같이 나오네요. 베트남에서 한국 딸기가 진짜 인기가 많다는데, 어, 그래서 보면은 고급 레스토랑에서 딸기들을 이렇게 쓰는 걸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나오죠. 음, 이런 느낌이구나. 안키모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딱 그 정도입니다. 간이 살짝 약한 느낌? 뭐 스타터라 그런지 모르겠네요. 농도는 한 요 정도? 예, 이렇게 주르륵 흘러내리는 정도고, 원래 제가 호박죽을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호박죽이랑은 또 좀 달라. 호박죽의 그 약간 느낌은 있는데 호박죽이랑은 또 다른데 거기 간보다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지금 콩피가 먼저 나왔거든요. 순서상으로 파스타가 먼저 나왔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콩피가 먼저 나왔습니다.
No, he's he's
Well, first of all, oh yeah, I took it from uh,
다른 거는 기대 안 했는데 오리 콩피가 진짜 개맛있네요. 이게 맛있어요. 오리 콩피가 되게 맛있습니다.
we're doing so yeah,
음, 음.
Everything here from
야, 이게 맛있네.
it was, it was good.
전혀 뻑뻑하지 않고요.
I had it Okay. And then uh, she was she was one of the partners that I was trying to get.
음, 되게 부드러워요.
Like if I was gonna buy a bar, I was trying to, because she's used to manage the girl bars before.
부드럽고
In the fan town. She gives gives me all the insights that why.
특유의 그 기름진 맛? 기름진 맛도 살아있어요.
Oh, you can make money.
진짜 괜찮아. 야, 이게 진짜 부드럽다는 게 삭삭 떨어져 버리니까 살짝 이렇게까지 그냥 살이 삭삭 떨어져 버리면은 입안에 들어갔을 때도 식감이 되게 부드럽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That's why I,
그 으깬 호박은 그만 먹고 싶어서 내비뒀습니다. 런치 세트에서 어, 파스타 나와야 되고, 그리고 치즈케이크 하나 나오면 끝날 것 같습니다.
yeah, he's
다 먹네. 다 먹는데?
이걸 왜 다 못 먹는다고 생각하지? 만약에 여기 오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점심시간에 어, 런치 코스 하나 시키시고 그 다음에 메인 메뉴에서 이거 오리고기나 아니면은 스테이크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 시켜가지고 추가로 시켜서 같이 드시면은 딱 적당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니에요. 그렇게 드시면 돼요. 어, 예, thank you.
So, we, we got we
네, 제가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니라서 제가 볼 때 한국인 일 인분은 여기 런치 코스에다가 메인 메뉴 하나 정도 추가하면은 맞을 것 같습니다. 바질 그리고 닭가슴살인 것 같죠? 닭가슴살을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부드러울까?
Um, they did. They did. They did.
닭가슴살은 뻑뻑합니다.
I don't know how far they were.
한국에서 그 파는 훈제 닭가슴살보다 좀 더 짠 정도? 근데 얘는 오히려 짜. 신기하네. 지금까지 음식들은 간이 되게 밍밍했거든요. 얘는 왜 짜지? 이해가 안 가네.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뛰어난 맛은 아닌데, 음, 그냥 먹을만하다 정도? 음, 되게 이쁘거든요? 맛도 생긴 것처럼 이뻤으면 좋겠는데, 음, 먹어봐야 알겠죠, 그거는? 확실히 요즘은 베트남 고급 식당들에서 이 딸기를 올리는 게 약간 트렌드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게 다 올라가죠. 이 케이크, 딸기가 올라가죠. 신기하게. 그리고 소스는 빨간색은 딸기 소스일 것 같고 노란색은 아마 망고 소스겠죠? 뭐 봐야 알겠지, 먹어봐야 알겠지만 뭐 먹어보겠습니다. 소스부터 살짝 찍어서 먹어볼게요. 아마 빨간색이 딸기 소스일 것 같은데 음, 딸기 맞는 것 같아요. 노란색은 망고 이려나? 네. 아, 망고가 아니라 passion fruits구나. 음, passion fruits 무스인 것 같습니다. 케이크를 먹어볼게요.
오, 치즈케이크 맛있네. 얼린 치즈케이크거든요. 이거를 이제 이 딸기 소스에다 찍어갖고 먹으면 딱 좋은 조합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음. 야, 이거 디저트 맛있네. 치즈케이크 진짜 개맛있거든요. 이번엔 passion fruits. 맛있다. 여기서 먹은 것 중에서 오리 콩피랑 이게 일 등인 것 같아요. 나머지는 솔직히 그냥 고만고만하거든요. 근데 오리 콩피랑 이 케이크는 진짜 맛있어요. 이 두 가지. 음, 대박이야. 이 애플민트랑 같이 먹는 것도 꽤 맛있어요. 어차피 무농약일 거 아니야. 자, 이렇게 해서 어, 프랑스 요리를 실컷 먹고 나왔고요. 팔십삼만 오천구백이십 동, 그러니까 팔십삼만 육천 동이에요. 그러니까 사만 오천 원. 어, 코스에다가 뭐 이것저것 해서 사만 오천 원 먹었으니까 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딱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자, 이렇게 해서 프랑스 식당에서 호치민 프랑스 레, 호치민 프렌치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어봤고요. 자, 다시 한번 가게 간판을 보여드리자면, 네, 셰프 티엔 프렌치 비스트로, 네, 이런 가게입니다. 이 런치 코스를 이용하시면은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네, 오늘 호치민에서 프랑스요리 먹어보기 셰프 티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